설정 온도는 다 제대로 해놓으셨고, 뜨거운 물은 잘 나와요? 어, 온수요, 온수.
어, 온수 괜찮아요.
잘 나와요? 네. 뜨거운 물은 잘 나오고 난방은 안 되는 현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고장 삼방밸브가 아닐까 생각은 되고요. 현재처럼 점검 표시가 없을 때는 난방이 안 될때 삼방밸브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배관 한번 만져볼까요? 따끈따끈. 아, 뜨거라. 삼방밸브가 고장나면 지금 난방의 출구로 이렇게 나가고 방을 돌아서 다시 이런 식으로 이제 난방수가 회복이 되는데, 현재는 지금 나가는 쪽은 좀 미지근하고 돌아오는 부분은 뜨겁습니다. 대표적인 삼방밸브 히터의 고장 내용이에요. 점검을 한번 해봅시다. 원래 기사들은 딱딱하면 알아요. 돌아가는 소리가 나거든요. 소리가 전혀 나지 않죠. 컨트롤러가 고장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전압을 찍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러에서 삼방으로 아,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네요. 온수 쪽은 당연히 안 나오겠죠. 저항을 한번 볼까요? 삼방 밸브가 어느 쪽으로 가 있을까요? 난방 쪽이 지금 저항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온수 쪽으로 했더니 저항이 나오질 않죠. 무한대가 나오죠. 지금 삼방 밸브는 온수 쪽으로 가 있습니다. 난방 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질 않죠. 수리 비용을 알려드리고 수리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고객님, 그 기계 안쪽에 삼방 밸브라는 부품이 고장이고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교체하는 방법을 좀 보여달라고. 아래에 있는 피스를 다 분리를 하고요. 물을 빼냅니다.
이게 고장이 난 삼방밸브인데요. 지금 온수 쪽으로 머물러 있습니다. 새 부품은 위로 올라가 있죠. 이게 지금 난방 쪽으로 향해 있는 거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은, 오른쪽은 온수 쪽, 왼쪽은 난방 쪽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새 부속으로 결합을 해보죠. 결합할 때 지금 삼방밸브하고 strainer 연결부가 누수가 잘 돼요. 요령껏 잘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근데 잘 넣는 것밖에 없어요. 부품 체결하고 수리는 완료됐는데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코드를 꽂고, 펌프 쪽은 아직 결합을 안 했어요. 손 안 들었어요. 램프가 깜빡깜빡하죠. 보충이 완료되면 이 안쪽 부분들, 이 안쪽 부분들이 혹시 누수가 되지 않는지 잘 봐야 됩니다. 우리 대리님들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에어는 자동으로 빠지니까 따로 에어 뺄 작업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펌프를 결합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빨리 해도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점심도 굶고 일합니다, 맨날. 전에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쓰레기 정리 다 해드리고 갑니다. 네, 연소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불이 붙어 있죠? 이 상태가 되면 나가는 출구 쪽이 뜨거워지고 환수 쪽은 차가워질 거예요. 네, 나가는 쪽이 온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쪽은 지금 차갑네요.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뒤면 방바닥에 온기가 느껴질 거예요. 네, 고객님 수리 완료됐습니다. 결제 카드 현금 편하신 거 주시면 됩니다. 네, 카드 결제를 하겠습니다. 네, 카드랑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있으면 난방 조금씩 올라올 거예요. 네, 이거, 이거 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오늘도 뭐 늦게 끝나진 않았는데 이제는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빠지네요, 점점. 아이고, 힘들어라. 다음에 또 봅시다요, 여러분.